그림책 공감대화 격려로 사랑과 존중이 있는 따뜻하고 행복한 학급 만들기. 안녕하세요. 이제 삼월 학부모 상담 그리고 교육과정 설명회 <laughs> 거의 끝나긴 했는데 어, 계속해서 우리는 교사로서 혹은 학부모로서 긴장되고 걱정이 많은 요즘인 것 같아요. 하지만 누구든 완벽할 수는 없으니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대하면 어떨까요? 특히 타인에 대한 기대, 어, 또 자신에 대한 기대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서로 마음을 열고 따뜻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사는 물론 학생과 학부모들과도 함께 읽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에 좋은 그림책 한 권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 계시겠죠? 자, 표지를 보니, 어, 이 아이가 어디에 있나요? <laughs> 네, 카트를 타고 있네요. 음, 이 친구는, 어, 아마도 이, 이런 모습을 주로 볼 수 있는 곳은 마트겠죠. 자, 근데 뭘 파는 걸까요? 네. 네, 여러 가지 뭐 파는 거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뭘 팔까요? 그렇습니다. 네. 뭐 각종 다양한 맛있는 뭐 음식에서부터 네, <laughs> 여러 가지 파는 거 다양하게 있겠죠. 자, 그런데 이 그림책에서는 이걸 판대요. 아, 아이 팔아요. 어떤 아이를 팔까요? 네, 멋진 아이, 착한 아이, 행복한 아이, 훌륭한 아이, 사랑스러운 아이. <laughs> 네, 바로 완벽한 아이입니다. 자, 완벽한 아이. 판다는 것이 좀 걸리죠? <laughs> 네, 완벽한 아이 되어봐요. 완벽한 아이. 근데 완벽하다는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지금 우리 이 그림책의 표지에 있는 이 아이 아주, 어, 따뜻하게 사랑스럽게 웃고 있는데요. 과연 완벽한 아이 팔아요. 어, 이 제목을 듣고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완벽한 아이가 있을까? 완벽하다는 것이 가능해? 네, 그리고 판다는 게 뭐지? 어, 이게 도대체 뭐야? 네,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문학적 상상력을 발휘해서 우리 그림책으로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책은 면지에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 아마도, 어, 부부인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손을 잡고 웃으면서 아주 즐겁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딜 가고 있는 걸까요? 완벽한 아이 팔아요. 네, 우리 여기 이 책은 작가님이 완벽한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특별히 완벽하지 않은 아이들을 위해서도 라고 써두었어요. 자, 어느 화창한 날 뒤프레 부부는 대형마트를 찾았어요. 아하, 여기 이분이시네요. 네, 여기에 지금, 어, 네, 장을 보고 가시는 분들 계시고요. 어, 마트가 아이마트 쇼핑이에요. 우리나라 일 등 아이 할인점, 쌍둥이 특가 세일, 둘째는 단돈 일 유로입니다. <laughs> 네. 아, 다섯 명 구입 시 무료 배송, 배송 혜택. 네. 아이를 사는 곳이네요. 어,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아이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아이마트 쇼핑 우리도 한번 들어가 보죠. 어서 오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음, 아이 하나 사려고요. 아이요? 그럼 이리로 오십시오. 네, 여기 그림 보이시죠? 네. 어, 그리고 여기도요. 신상품, 소리 조절 가능. 아, 네. 챔피언 아이를 위한 공이래요. 여기 쌍둥이인가 봐요. 그쵸? 네. 다양한 나이의 여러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음악 특기생입니다. 아래는 타고난 천재고요. 음, 저한테, 저희는 완벽한 아이를 찾는데요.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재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워낙 인기 있는 모델이라서요. 아, 운이 좋으시군요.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머나 귀여워라. 아가 이름이 뭐니? 바티스트입니다. 바티스트 이름도 참 예쁘구나. 딱 좋네요. 이 아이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바티스트는 뒤프레 부부의 가족이 되었어요. 바티스트, 가족이 된 기념으로 솜사탕 하나 사줄까? 고맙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단 것은 이에 좋지 않으니까요. 완벽해. 너무나 완벽한 아이야. 뒤프레 부인은 무척 흐뭇했어요. 어머나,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게 아이의 말이라니 대단한데요. 정말 완벽한 것 같네요. 집에 온 첫날부터 바티스트는 새 부모님의 마음에 꼭 들게 행동했어요. 밥 투정하지 않고 잘 먹는구나. 흘리지도 않고. 혼자서도 잘 노네. 안, 얌전하기까지 해. 잠도 일찍 들고 그러네요. 아우, 부모님이 아주 좋아하십니다. 정말 정말 곤란한 상황에서도 말이에요. 동네 사람들도 아이가 예의 바르다고 서로 칭찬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주머니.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뿐만 아니에요. 학교에서는 모든 과목을 다 잘했지요. 잘했어, 바티스트. 넌 늘 완벽하구나. 투정 부리거나 소리 지르는 일 한 번이 없었어요. 저도 아, 엄마 아빠랑 텔레비전 봐도 될까요? 안 돼. 이건 애들이 보는 프로그램이 아니야. 알겠어요. 그럼 전 책을 읽을게요. 바티스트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했지요. 아휴, 근데 어째 좀 뭔가 그러네요. 이 부분은 약간 좀 마음이 아픈데요. 네, 아이랑 같이 텔레비전을 보면 좋을 텐데. 네. 자, 네, 정말 정말 곤란한 상황에서도 말이에요. 미안하구나. 아빠가 데리러 오는 시간을 깜빡했어. 괜찮아요, 아빠. 덕분에 숫자를 만 삼천칠백오십이까지 셌는걸요. 어머나, 아이를 데리러 오시는데 깜깜한 밤이 됐네요. 웃음을 잃는 법도 없었어요. 이런, 냉장고가 비었네. 괜찮아요, 엄마. 밥은 내일 먹으면 되죠, 뭐. 아유, 오히려 엄마를 위로하는데요. <laughs> 드르렁 드르렁 콩. 피곤하시지요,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아빠가 책을 읽어주다가 주, 주무셨어요. 잠드셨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어, 막 투정 부리지 않고 오히려 아빠를 더 따뜻하게 이해하는 말을 하네요. 어, 네, 이런 아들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예, 왠지 <laughs> 어, 한마디로 바티스트는 뒤프레 부부가 꿈꾸던 완벽한 아이였죠. 엄마 아빠 일어나세요. 저 학교 갈 시간이에요. 참, 오늘 학교 축제 날이지. 어서 축제 의상 챙겨 입어라. 아빠도 얼른 깨울게. 엄마가 <laughs> 말씀하셨어요. 소리나는 더듬이도 잘 세워야지. 와, 얼마나 좋을까요? 잘 다녀와 우리 아들. 다녀오겠습니다 아빠. 윙윙. <laughs> 네, 꿀벌 의상을 입고 가는데요. 아우, 너무 신나 보입니다. 어머나? 윙. 야, 쟤 좀 봐. 히하하하 하하. 아이고, 어쩌죠? 집에 돌아갈 때까지 바티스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휴, 어떤 기분일까요? 어, 친구들이 윙윙윙 하면서 계속 놀리네요. 어, 얼마나 속상할까. 그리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축제는 다음 주란 말이에요. 오늘은 단체 사진을 찍는 날이었다고요. 아이고, 엄마도 깜짝 놀라셨겠죠? 다음 날 장대비가 그렇게 쏟아지는데도 뒤프레 부부는 바티스의 손을 잡아 끌고는 마트로 향했어요. 아, 어떡해. 우산은 부부만 쓰고 바티스트는 네, 비록 모자를 쓰긴 했지만 비를 쫄딱 맞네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요. 애가 그렇게 행동한 것은 처음이었다고요. 그저께까지만 해도 마음에 꼭 드는 아이였는데. 음, 그럼 수리를 맡기시겠어요? 다시 찾으시려면 몇 달은 걸릴 겁니다. 몇 달이나요? 그동안 보고 싶을 텐데. 얘야, 네 생각은 어때? 새 가족이 마음에 드니? 마음에 들긴 하지만... 마음에 들긴 하지만 뭐? 음, 그러니까... 혹시 저한테도 완벽한 부모님을 찾아주실 수 있나요? 아이고, 어떡해. 완벽한 부모라고? 하하, 참 엉뚱한 생각이구나. 자, 이 말을 들은 뒤프레 부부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네, 우리 이 바티스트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저한테도 완벽한 부모님을 찾아주실 수 있나요?
결국 네, 어떻게 되었을까요? <laughs> 맡겼을까요? 그대로 네, 바티스트와 함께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손에는 뭘 들었어요? 뭐죠? 네, 처음에 바티스트가 음, 단 것은 입에, 이에 좋지 않아요 라고 말했던 그 솜사탕이에요. 아, 어떻게 이 솜사탕을 같이 다 먹고 가네요? 네, 그러면 짐작하시죠? 바티스트가 정말 먹기 싫었던 게 아니고 참았던 거죠. <laughs> 그리고 세 가족이 아주 다정하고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보입니다. 과연 뒤프레 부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사실 앞에 보기에도 좀 몇 장면은, 어, 약간 부모로서의 좀, 네, 살짝 무책임한 그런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아마도 더 좋은 부모가 되려고 하셨겠죠? 네, 바티스트도 분명히 이 뒤프레 부부와 함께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어떠셨을까요? <laughs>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그 이유는 무엇인지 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그리고, 아이고, 어, 여기서 우리가 좀 고민할 부분이 있죠, 분명히. 완벽함이란 과연, 어, 물론 좋은 거죠. 하지만 가능할까요? <laughs> 완벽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특히 완벽한 부모, 완벽한 교사, 완벽한 친구, 완벽한 아이, 완벽한 나. 어, 완벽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나 멋져요. 그런데, 어, 그 완벽함에 갇혀서 혹시 나를 또는 내 주변의 누군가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나 스스로를, 어, 가둬놓고 너무 힘들게 몰아세우는 건 아닌가. 또는 내 주변의 누군가에게 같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바라긴 해요. 어, 완벽한 부모에 대해서, 어, 완벽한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다. 어, 우리 부모님이 이런 완벽한 부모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가 완벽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 <laughs> 바라는 거는 분명히 있으시겠지만 그 중에 한 정말 꼭 필요한 몇 가지만 서로 의논해 보는 게 좋겠죠. 자, 그 외에도 혹시 추가로 이 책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어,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깨닫게 된 것을 정리하여 앞으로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성찰하고 나누어 보세요. 이때는 글로 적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며 이야기해보고 어, 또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라고 멋지게 써서 어, 이렇게 나의 약속을 하나 만드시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실천한 거를 계속 꾸준히 기록해 나가시거나 표시해 주시는 것도 어, 자기 스스로 네, 실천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사실 뭐 우리는 완벽하지 못하니까 완벽하려고 노력하는 거니까요. 어, 뭔가 이것만은 꼭 노력해보고 싶다 하는 한두 가지 정해보시고 그걸 실천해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내 주변에 어, 완벽하지 않아도 함께 따뜻하고 서로 이해하면서 도와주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림책 공감대와 격려로 사랑과 존중이 있는 따뜻하고 행복한 학급 만들기. 네, 완벽하지 않아도 노력하는 우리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